따뜻해.
치즈, 체다 치즈.
가리비! 이런 게 캠핑의 감성이라고라. 안녕. 너무 오랜만에 차박인데? 오늘 여러분 미니멀이어가지고 진짜 뭘 많이 안 챙겼어. 이건 랜턴걸이. 랜턴걸이까지 딱 있으면 안 죽어. 어둡지 않게 살 수 있어. 이거 진짜 잘 샀잖아. 이거 그때 만 얼마 주고 산 것 같은데? 오늘 챙겨온 게 별로 없어요. 진짜 미니멀이야. 친한 언니네 가족분들이랑 왔거든. 같이 새우랑 홍가리비랑 화롯대에다가 구워서도 먹을 거고 엄청 맛있게 먹을 거예요. 평탄화 했어요. 평탄화 다 했어. 이제 할 거는 그거. 낚싯대를 펼쳐야지. 어우씨, 이게 바닷물에 많이 비쳐가지고 잘 안 빠진다. 이것 좀 빼주시면 안 돼? 이것 좀? 여러분 한번 던져볼까나? 첫 캐스팅 한번 해볼게. 어때? 잘했지? 모닥불 할 거를 제가 오늘 사왔거든요, 아까. 오, 이거 귀여운데? 새로운 스토브예요. 나온 지는 꽤 됐겠지만 나에겐 신상. 이게 뭔가 바닥 같은데? <laughs> 이거 맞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근데 왜 얘가 없지? 아니, 있잖아. 나는 이거를 왜 샀냐면 중요한 건 나는 요거를 쓰려고 산 거거든? 얘가 없어. 사기당했어. 이게 있어야 위에다가 얹어가지고 먹을 텐데 이게 없어. 저거 내가 사기당한 게 맞나 봐. 저거 내일 갖고 오면 바꿔주신다고 얘기하시네. 와우. 여러분, 따뜻해. 가스히터. 여러분, 버스킹이에요, 버스킹.
아. 대박, 대박.
물들어 벗어날 수 없는 너의 사랑에 나를 모두 버리고 커져만 가는 너의 사랑 안에 나는 이제
언니 여기서 이러고 있어. 일단 여러분들 저거 낚시 던진 거 한번 다시 볼게. 상황 좀. 만두가 잡았다! <laughs> 뭐지? 물었는데?
화이팅!
제발 장어! 씨. 장어 받아, 장어 돼야 돼, 장어. 걸렸네. <laughs> 제대로 걸렸네, 이거. 허탕이다, 허탕. 근데 여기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사람이 많이 없고, 그리고 낚시하기에 밑걸림이 별로 없고, 물이 빠져도 막 그렇게 막 많이 안 빠져요. 단점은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엄청 불어.
오, 바삭해.
나 바삭해.
우리 친구 장인이네. 잘 굽네.
맛있어. 이렇게 먹으면서 겉에 바삭한 부분만 뜯어먹고 다시 또 굽고. 뭔지 알지?
말렸네.
이거
치즈, 체다 치즈.
완전 맛있어. 홍가리비랑 새우. 가리비!
마실 물. 마실 물.
이런 게 캠핑의 감성이라고라. 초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이거 초장이 아니라 고추장 같은데? 이건 초장이 아닌데?
고추장이네.
고추장이야, 이건.
잘못 샀네.
<laughs>
답이 없네.
그래, 왜 안 나오나 했다.
아니, 왜 이렇게 이게 꾸덕한가 했어. 초장이면 안 꾸덕한데 너무 꾸덕한 거야. 보니까 고추장이네.
아유, 신기하다. 어떻게 저걸 헷갈리지?
고추장 같기도 했는데 초장이 아니고.
맛있어. 근데 원래 여기 캠핑 와서는요, 있잖아요. 아무거나 먹어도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행복하다.
치열. 여러분, 치열. 아, 이제 추운데? 이러면 얼굴만, <laughs> 잠깐만. 거의 얼굴만 동동 띄어져 있는 귀신 될 것 같은데, 이거 입으면? 추워. 근데 추워가지고 이거 입어야 돼.
나는 내가 사랑하니까
조카가 노래 엄청 잘해!
울지 않는 그댈 알면서 또 하염없이 뒤척이며 기다리다 기다리다 잠들죠.
그래서 정리 좀 하고 아마 전 여기서 잘 거거든요. 원래 짧고 굵고 재밌게 딱 치고 빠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Good night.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